종합차트와 미니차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종합차트와 미니차트는 고수 HTS의 주요 차트입니다. 종합차트를 실행하면 종목 차트 추가 화면이 나타납니다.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여 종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표시 단위와 차트 형태를 선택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. 차트 상단에는 종목 정보와 봉 주기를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차트 우측에는 그림 도구와 차트 기능 아이콘들이 있습니다. 그림 도구를 이용하여 수평선, 추세선 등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. 차트 화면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단축 메뉴가 나타나며 이곳에서 종목과 지표를 추가하거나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종목을 추가해 보겠습니다. 마우스 우클릭 후 종목 추가를 누르고 종목을 선택합니다. 기존 차트의 하단 부분에 새롭게 차트가 추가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첫 번째 차트에서 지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. 마우스 우클릭 후 지표 추가를 선택합니다. Moving Average 3 line을 더블 클릭합니다. 그러면 지표 설정 화면이 나타나고 다음과 같이 지표의 입력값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지표가 차트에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미니차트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. 좌측 상단에 있는 미니차트 아이콘을 클릭하면 종합차트가 미니차트로 전환됩니다. 미니차트는 차트의 도구 모음 및 테두리를 모두 사라지게 한 차트로 여러 개의 차트를 동시에 보고자 할 경우 시인성을 높이기 위해 고안된 화면입니다. 미니차트에서 다시 종합차트로 전환하려면 마우스 우클릭 후 종합차트로 전환을 선택하면 됩니다. 이상으로 종합차트와 미니차트를 살펴보았습니다.